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팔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입니다.
이스라엘이 자기들을 광야로 추격하던 모든 아이 주민을 들에서 죽이되 그들을 다 칼날에 엎드러지게 하여 진멸하기를 마치고 온 이스라엘이 아이로 돌아와서 칼날로 죽이매 그날에 엎드러진 아이 사람들은 남녀가 모두 만 이천 명이라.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오직 그 성읍의 가축과 노략한 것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탈취하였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불살라 그것으로 영원한 무더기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황폐하였으며 그가 또 아이 왕을 저녁 때까지 나무에 달았다가 해질 때에 명령하여 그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 성문 어귀에 던지고 그 위에 돌로 큰 무더기를 쌓았더니 그것이 오늘까지 있더라. 그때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으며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하나님의 명령대로 수행한 아이성 전투는 승리로 마무리됩니다. 이전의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이번에는 허락하신 것 외에는 모두 진멸하고 불태웠습니다. 이어서 백성은 함께 모여 모세가 전해준 언약과 율법을 되새깁니다. 승리를 만끽하며 즐기거나 긴장을 풀지 않고 곧바로 모여 말씀을 되새긴 이유는 이 전쟁을 통해 얻은 교훈이 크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부대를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백성은 그분의 지시에 따르는 군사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주어진 미션은 승리가 아닌 순종인 것입니다.
법궤를 향해 서서 여호수아가 읽는 율법의 말씀을 들으며 이를 되새긴 백성처럼 우리도 일상 속에서 늘 멈추어 말씀을 되새기며 나의 위치를 점검해야 합니다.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나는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충성된 군사입니다. 잠시 멈추어 말씀을 묵상하고 되새기지 않으면 언제든 길을 잃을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승리의 비결은 사람의 능력이나 처세술에 있지 않고 말씀 순종에 있음을 잊지 않길 원합니다. 제 삶과 공동체 안에 남아있는 죄들을 뿌리 뽑고 하나님의 승리에 동참하게 하소서. 하나님 약속에 날마다 헌신하는 자세가 다음 세대까지 이어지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